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. 11월 22일 목요일 드디어 카카오 배틀그라운드에서도 사용자 지정 매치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. 그동안 스팀 배틀그라운드에서만 일반 유저들도 커스텀 모드를 통해 워모드나 좀비모드 등을 만들어서 할 수 있었는데요. 이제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유저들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드를 선택해서 커스텀 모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커스텀 모드는 일반 배틀로얄 규칙과는 다른 방식의 배틀그라운드를 즐길 수 있는 모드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카베 유저들도 그동안 재미있었던 이벤트 모드나 여러 명의 지인들과 한방에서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카카오 배틀그라운드만의 커스텀 모드의 장점은 한국인들만 있기 때문에 방 제목도 한글이고 서버나 핑 문제도 없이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벤트 모드로 즐겼던 모드들이 프리셋으로 저장되어 있어서 저격전이나 e스포츠 모드, 보급 무기로 싸우는 모드 등 쉽게 설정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시작 인원이 최소 8명이기 때문에 8명이 차야 시작할 수 있고 배틀로얄 장르의 게임 말고 다른 모드를 즐기고 싶다면 커스텀 모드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.